자, 추천 들어갑니다. 오늘 추천 드리게 될 이지케어텍. 이지케어텍 같은 경우는 저희가 주목하는 부분이 예, 두 가지 포인트 정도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의 특성을 보시게 되면은 두 가지 패턴에서 내부적인 포인트와 외부적인 포인트를 가릴 수 있는데, 일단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천둥 번개가 쳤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시장이 안 좋으면 웬만한 종목들은 좀 밀려야 되는 그런 스타일의 시장인데, 이지케어텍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웨이를 갔단 말이죠. 어, 이런 흐름 자체가 일단 좀 나오기 힘든 케이스고, 사실상 종목만의 메리트가 없으면 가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주목을 좀 해보고요. 두 번째, 이제 내부적인 부분을 좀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질 만큼 다져왔습니다. 쌍바닥 다지고 turnaround 하는 과정에서 저항이 강하다 보니까 돌파 마감하지 못하는 어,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났는데, 여기에 이제 좀 횡보를 이어가면서 융축되는, 응축되는 그런 파워가 있었고, 일봉 기준 이제 백팔십이 평 하단 잡아가면서 정비열세로 우상향하는 흐름 속에 오늘, 어, 단중기 최고 종가 마감이 나왔단 말이죠. 이로 인해 추세가 강하게 turnaround 되었고 단기 N자 곡선도 유용하게 작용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돌파 하감, 돌파 마감하지 못했던 저항세, 이 구간들을 돌파 마감해 줬기 때문에 매수세는 강하게 유입이 될 수밖에 없고, 어, 약육강식의 세계 속에서 이지케어텍 같은 종목들이 매수세가 좀 유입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사만 이천육백 원 이하 매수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 종가 기준 손절 대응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 단기적인 대응 포인트는 제가 잡기가 좀 애매해서 넘어갑니다. 어, 장기 대응은 그냥 홀딩을 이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